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창원 무학산 등산객 피살 사건의 피의자가 사건 발생 육 개월여 만에 검거됐습니다.
뒤늦게 피해자 소지품에서 발견된 유전자가 결정적인 단서가 됐습니다. 보도에 문철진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등산을 간다며 집을 나섰던 오십 대 여성이 창원 무학산 육부능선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건 발생 육 개월여 만에 경찰에 붙잡힌 피의자는 마흔일곱 살 정모 씨. 경찰 조사 결과 정 씨는 정상 부근에서 우연히 마주친 피해 여성을 성폭행하려다 여의치 않자 마구 때린 뒤 목을 졸라 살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주먹과 발로 얼굴 등을 폭행, 목을 졸라 살해하고 현장에 있던 흙과 낙엽으로 사체를 은닉한 것으로.
경찰은 그동안 주변 씨씨티비 분석과 목격자를 상대로 한 최면 수사는 물론 사건 현장에서 수집한 백육십여 점의 증거품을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의뢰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다각도로 광범위하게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어, 이게 범행 현장이 어, 산악이라는 어떤 특성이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제약이 많았었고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최근 대검찰청 과학수사과에 재감정을 의뢰한 피해자 소지품에서 뒤늦게 정 씨의 유전자가 검출되면서 수사도 반전됐습니다. 경찰은 정 씨가 절도 사건으로 구치소에 수감 중인 사실을 확인하고 씨씨티비 재분석 등을 통해 범행 일체를 자백받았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 불안에 떨었던 주민들은 이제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경찰은 내일 오전 사건이 발생한 무학산에서 현장 검증을 벌일 예정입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